다 나가면 뭐예요?
다시 처음부터 나올 거야.
나도 프린트로요?
어.
이적구.
아,
어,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안캠에서 했어.
난 이미 다
어, 봐봐. 그 예를 들어 백사십이 번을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는 말 그대로 함수가 구간별로 나눠져 있을 거야.
쓰레기야. 개재수 없어.
봐봐, 봐봐.
개재수 없어.
예를 들어 에프엑스가
어, 이렇게
뭐 지엑스, 에이치엑스로 나눠질 거라고. 뭐 x가 일보다 작을 땐 이거고, 꼭 이렇게 건드려 놓잖아, 어떤 함수를.
예.
맞아요.
이렇게 건드려져 있을 때 예를 들어 영부터 삼까지 이걸 적분하래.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에 그 꼬리에 꼬리를 물면 두 개로 쪼갤 수 있었지.
예,
적분 성질 중에 얘를 영부터 일까지 이거랑
일삼 삼일.
어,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예.
여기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면 뭐 한 개가 두 개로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하나로 될 수도 있고.
네.
근데 쌤이 왜 일을 이렇게 일을 경계로 왜 이렇게 다르게 풀었어? 당연히
다 그래프가 다르니까.
일을 경계.
주어진 그래프가 당연히 일을 기준으로 함수가 달라졌잖아.
다르니까.
그러니까 여기 적용해야 되는 함수가 다르지. 어? 그러니까 그냥 이유 간단하잖아. 그래서 이걸 계산할 때 영부터 일까지는 얘를 뭘로 갖다 쓰는 거고, 이게 영부터 일까지니까 얘 갖다 써야 되겠지. 더하기 일부터 어디까지는? 일부터 삼까지는 얘를 아래 걸로 갖다 쓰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야. 계산. 그러니까 즉 이 유형은 쉬워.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되니까. 백사십이 번.
자기는 그걸 그것이 그러니까 위험하다 말이야.
백사십이 번 해봐. 영부터 이까지 계산하라고 했는데 일을 경계로 함수가 달라지니까 어.
어, 시끄러워.
백사십이 번이요.
어, 백사십.
왜 좀 부르지 말래.
적분 잘 공부해놔야 돼. 요즘 적분이 어렵게 나와, 시험 문제. 수능에도 어렵게 나오고.
재작년 삼십 번 문제가 적분 문제였거든. 그건 도저히 풀라고 낸 문제가 아닌 것 같아. 그거는 재작년 삼십 번 문제가 적분이었는데 그건 도저히 진짜 풀지 말라는 문제인 것 같아.
가영이요?
가요. 어.
맞은 사람 있죠?
영 점 영삼 퍼센트. <laughs> 정답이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 몰라 영 점 영칠 퍼센트인가 그런데 그것도 제대로 푼 사람은 아마 없을 거야. 그냥 아 이럴 것 같으니까 약간
반증으로.
음, 그냥 이렇게 냈겠지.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 그 푼 사람들도 이렇게, 그냥 이렇겠지 하고 푼 거야, 감각적으로. 그런 건 뭐 틀려야지. 그런 걸 어떻게 맞춰 실전에서. 아무래도 적분은 계산 연습 좀, 좀 해야 되고. 왜냐면 부정적분 구해가지고 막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빼잖아. 좀 계산 잘해야 돼. 왜 다 다음 문제로 안 넘어가는 거야? 답 나왔어?
다 풀었어요.
아, 뭘 풀었어? 숙제 여기까지 아니었는데.
아, 그냥 풀고 싶어.
풀어.
뭐 이렇게 더워. 더우면
아니, 아 혼잣말이야. 왜 엿들어 자꾸.
다 들리게 하잖아.
승민아, 공부하자.
진짜 제발 공부 좀 하자. 공부 좀 해줘, 승민아. 나도 휴먼이야.
이거 따로 풀이는 괜찮지? 풀이는 그냥 생략하고 그 다음 유형 구로 바로 넘어가봐. 이거, 이건 따로 개론 설명할 건 없고, 어, 예를 들어 백, 백사십칠 번.
진짜. 음.
어, 왜 남의 탓을 해?
이거 당연히 어딜 기준으로 나눠야 될까?
니 공부나 열심히 해 지금.
이를 기준으로 나
어, 얘가 절대값이 어딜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니까.
이를 기준으로
어, 그래서 당연히 영부터 어디까지랑? 이까지랑?
뭐 이건 이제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돼. 일단 영부터 이까지는 얘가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얘를 적분하면 되고, 어, 이부터 육까지는 여기가 양수니까 그냥 나오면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거 계산만 해주면 돼.
두 개를 안 하라고요?
음. 절대값이 있을 때는, 우리 수학에서 절대값 있을 때는 무조건 범위 나누잖아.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 기준이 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음. 근데 이거 계산 팁. 너네 무조건 시간을 뭐든 다 시간 줄여야 되잖아. 이걸 굳이 두 번 하지 말고 얘네들은 서로 부호만 어때?
안 돼요.
아,
그러면 얘 일단 그 미분학 이전 함수 x제곱 빼기 사엑스지.
마, 네.
쌤 이것도 귀찮아서 이것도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이게 더 빠르잖아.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 빼면 되지. 근데 이거 쓸 때 이걸 한 번 더 쓰지 말고 얘랑 얘랑 부호만 서로 어때니까.
아, 달라요.
음,
근데 적분 이거 부호 반대일 때 이거 적분 구간 뒤집혔었지 저번 시간에.
네.
네.
그럼 여기를 이거 계산할 때는 여기를 뭐, 여기 살짝 이렇게 점선 긋고 여기를 뭐라고 하면 돼. 그래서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 다 빼면 굳이 두 줄을 안, 그러니까 어?
그게 더 복잡한데.
그냥 풀게요. <laughs>
아니 이게 무조건 빨려. 쌤 그냥 팁 알려주는 거야. 그냥 두 번 써서 풀어도 되고, 이렇게 서로 부호만 반대일 때는 이, 그러니까 여고 같은 경우 그냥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 빼면 되는데 여기 부호만 반대, 반대일 땐 이거 적분 구간만 뒤집으라고. 그래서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 뺀다 하면은 어, 시간 단축돼. 다 고삼용으로 알려주는 거야. 그리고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거는 지금 얘가 뭔지도 모르고 계산하고 있지. 근데 방학 때 기억을 떠올려봐. 이게 얘 의미가 뭐였어?
영부터 육의 넓이.
뭐 둘러싸인 면적이었지.
맞아요.
얘 그래프 V자로 그려지잖아. 이에서 좀 날카로운 V자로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영, 여기 사. 결국은 이 면적이랑 요 면적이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면적이 실제로 계산해 보면 얘고 이 면적이 실제로 계산해 보면 얘야.
맞아요. 학교에서 했어요.
이거는 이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다시 언급해 줄 테니까. 그래서 그냥 이 계산이 빠르, 제일 빠르겠지. 그 있는 그대로의 의미를 활용해서 둘러싸인 면적, 이건 활용해서 다시 설명할 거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돼.
세연 알겠지?
어, 뭐, 아니 제가 지금 머릿속에 약간 정리가 안 되긴 하는데.
아니 다시 그냥 이건 오늘 한 거고, 이 절대값 안 x가 얼마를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니까 얘가 어, x는 이를 기준으로 바뀌니까 그래서 이를 기준으로 함수를 나눈 거예요.
음.
영부터 이까지는 여기 안에가 뭐라서? 음수라서 마이너스 달고 나온 거고, 이부터 육까지는 여기 안에가 양수라서 그냥 나온 거고.
그거 이해했는데 근데 아까 그 계 선생님 계산하신다고 해서.
아 그거는 그냥 하지 말고 그냥 요거 계산 두 번 해주면 돼.
네네. 네.
음. 근데 백오십이 번 같은 경우는 이거 정적분의 의미로 안 풀면 너무 오래 걸려. 백오십이 번.
정적분의 의미?
어? 둘러싸인 면적으로 안 구하면 너무 오래 걸린다고. 절대값이 세 개잖아.
맞아요.
맞지?
네.
일단 쌤이 이 팁만 알려줄 테니까 숙제로 더 생각해봐. 그러니까 절대값이 여러, 고, 여러 개 있는 거야, 그래프.
근데 어쨌든 범위 나눠서 그래프 그려야 되는 거 아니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같이. 이거 좀 빠르게 그리는 방법 알려줄게. 근이 뭐랑 뭐랑 뭐고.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어.
그러니까 이거 원래는 막 어떻게 해야 돼? 범위 몇 개로 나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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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범위 범위 네 개 나눠갖고 함수 다 작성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팁 알려줄게. 이거 빨리 할 줄 알아야 돼. 여기 범위에서는 이거 다 음수니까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그래서 기울기만 체크해보면 빨리 봐, 이거 봐. 팁 알려주잖아. 이런 그래프 그리는 거. 어? 이 그래프 일단 연속함, 각각이 연속함수니까 연속함수 더하면 무슨 함수고?
연속.
F는 연속함수야. 일단 결론. F는 연속함수고, 그래서 다 이어져 있어야 돼. 다 이어져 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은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기울기만 체크해보면 얼마?
네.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어, 마이너스 삼이지. 이 구간에서는 기울기만 체크해보면 얼마고? 응? 요 구간에서 하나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아니 두 개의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하나만 그냥 나올 거 아니야.
마사, 마이, 마삼,
네.
마이너스 일. 요 구간에서는 기울기만 체크해보면은 부호가 어, 플러스 일이고, 여기 일보다 큰 쪽은 모두 다 그냥 나오니까 기울기가
일.
기울기가 삼이겠지?
네.
그러면은 각 구간마다 기울기만 달라지는 거야. 함수가 다 직선인데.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 뭘로 내려오다가
사다리 사 마사
기울기 마이너스 삼으로 내려오다가 그 다음 기울기 뭘로 갈아타고? 일로 갈아타고 너무 마이너스 삼으로 내려오다가 마이너스 일로 갈아타고 다시 얼마로 가다가
일로 가라.
일,
일로 가다가 그 다음 다시 얼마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면 돼.
네.
끊어져 있지 않는 이유는 연속 함수들끼리 합이니까.
연속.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러면 어디서 최소를 갖는지 명확하게 보이잖아. 영에서 최소값 얼마를 가져? 영.
삼, 아, 이,
어. 여기가 y는 이라는 거야. 문제에서 이 최소값을 뭐라고 했고? 어?
A
어, 얘를 문제에서 a라고 했지. 마지막 구하라는 게 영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이까지.
이까지.
이거 계산하면 되지.
예.
이거 계산할 때 잠깐 활용 끌고 이거 식 세워서 하지 말자고. 둘러싸인 면적으로 구하는 거야. 잠깐 얘기 다시 끌고 오면은 얘는 영부터 이까지 f가 둘러싸인 면적이니까 어디야? 체크해보면 여기 영부터
사다리꼴 두 개.
여기, 그러니까 이 사다리꼴이랑 여기 사다리꼴 넣, 넓이 더하면 되겠지?
네.
그러면 이것도 봐봐. 여기 높이는 지금 얼마였어?
이요.
함수식을 다 구하면 안 돼. 여기 기울기가 얼마니까. 근데 여기 한 칸 가면 한 칸 올라가겠지?
일이니까 삼. 네. 삼.
그래, 여기 삼이라고 그냥. 여기 한 칸 가면 한 칸 올라가니까. 그 다음은 이거 기울기 얼마였어?
삼이요.
삼이었으니까 한 칸 가면 얼마 올라가?
세 칸 올라.
어, 그러면은 여기 길이도 나오잖아.
육이요.
그래. 이런 거를 막 이거 함수식 구해가지고 이거 대입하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 그러니까 그냥 요렇게 기울기 체크해가지고 바로바로 길이가 나오지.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두 개 더하면 정답 이거. 그러니까 이 문제 다시 피드백하면은 이 그래프를 좀 빠르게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다음 마지막 구하라는 것도 함수식 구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렇게 보면 엄청 오래 걸리니까 이거 면, 둘러싸인 면적으로 해석해서 요 길이들만 구하면 돼. 근데 이 길이들 구할 때 뭐를 활용한 거야? 기울기를 활용해서 일만 기울기가 일이란 얘기는 한 칸 갈 때 한 칸 올라가는 거, 기울기가 삼이란 얘기는 한 칸 갈 때 삼 올라가는 거. 그래서 길이들을 다 빠르게 구했지. 이렇게 정리하면 돼. <clears throat> 여기 유형 십만 하고 잠깐 쉬자. 유형 십. 어. 별표 쳐놔 유형 십은.
우리 중간고사 때는 이 과정만 했지. 그냥 곱한 거 미분만. 곱한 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요것만 했잖아.
네.
근데 이거 이 역과정을 잘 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은근히 안 돼. 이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역과정이 잘 안 된다고. 역과정 하는 팁은 이래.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덩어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거 미분한 게 여기 곱해져 있고 이거 미분한 게 이게 곱해져 있으면은 이 두 개의 대상은 이렇게 하나로 합칠 수 있다는 거야. 좀 그렇게 적어놔. 방금 쌤이 말한 대로. 두 개의 덩어리가 하나로 합쳐질 수 있다. 어떨 때? 이거 곱한 게 여기 있고 이거 곱한 게 여기 있을 때는 두 개의 덩어리가 하나로 합쳐진다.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 지금. 적용. 이거 미분한 게 여기 엇갈려서 곱해져 있고 이거 미분한 게 여기 일 있지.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F X 아 X
어, x, 에프엑스의 곱미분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엇갈려져서 곱해져 있는 두 개의 덩어리는 하나로 합쳐질 수 있다. 알겠지? 이게 요즘 트렌드야. 자주 나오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된다고. 음. 그러면은 백오십사 번을 한번 쌤이랑 해보자. 백오십사 번은 영부터 이까지 이건 시, 그나마 좀 모양이 보여. 고, 고쳐야 될 게. 이거랑 영부터 이까지 뭐 요거 계산하래지. 당연히 적분구간이 통일되어 있으니까 몇 개로 합치고 영부터 이까지 이 f prime x, gx 이거 더하기 fx, g prime x. 근데 이건 너무 명확히 보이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얘는 어떤 거의 결과물이었겠어?
F X G X
어. 얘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곱미분의 결과지. 에프엑스, 지엑스의 그러니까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질 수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거 계산은, 우리 정적분 계산은 요 피적분 함수의 미분하기 이전 함수 구하는 거지. 그러면 요거의 미분하기 이전 함수는 어떤 거?
그냥 미분 없앤 거 아니야?
그치, 이거 없앤 거지. 그러니까 에프엑스, 지엑스 영, 이. 그럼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 빼니까 에프이, 지이 빼기 에프 영, 지 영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마지막 정답 처리. 백오십사 번에 추가 조건 어떤 게 있어? F랑 지엑스가 두 점 어디서 만난다?
영 이랑 이 사.
영 콤마 이랑 이 콤마 사.
어, 그러면 어떤 식을 세워야 돼? 영 콤마 이에서 만나니까 에프 영과 지 영이 다 얼마? 영 콤마 이. 이고, 그치? 그 다음 이 콤마 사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에프 이랑 지 이가 사. 그러면 요 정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 나오지. 어, 이렇게. 되게 깔끔하고 좋은 문제야.